어, 드래곤, 드래곤볼이다. 봐도 돼요? 아빠가 안 보여준다고 했는데.
어, 젠가 마음에 들.
소, 손오방이 왜 이렇게 어려졌대? 안녕하세요.
내 방에서 뭐해요?
어.
내 방에서 뭐해?
예? 형방이에요?
여기 내 방이야, 여기.
어, 저 이거 나루토 책 보고 있었어요.
나루토 보고 있었어?
네.
어, 반가워.
안녕하세요.
나는 지원이야. 반가워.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야?
성하랑이.
형한테 반말해도 돼. 괜찮아.
어, 저는 예의를 지킵니다.
<laughs>
어른들한테 반말은 잘 못.
아, 자꾸 어린데. 몇 살 같아 보이는데?
음, 일단은 서른은 안 넘는 것 같아.
다행이다.
서른 넘죠?
아니야, 아니야, 안 넘어. 여기는 형이 좋아하는 것만 있고, 여기 형 방이야.
네.
멋있지?
네.
얘는 있잖아, 푸라는 애인데 형이 푸를 되게 좋아하거든.
네.
이십구 년 된 푸 인형이 있거든.
네?
그 정도로 푸를 좋아해요.
어, 진짜요?
뭐. <laughs> 부정적인 기운들을 내 방에서까지 느끼고 싶지 않아가지고 나는 이제 내가 느끼기에 긍정적인 것들 막 이렇게 해놓는 스타일인 것 같아. 그거 너 줄게.
어, 가져도 되나요?
어, 너무 가져.
감사합니다.
어, 가수 누구 좋아하는 사람 있어?
가수요? 네.
누구 좋아해?
릴보이, 저스티스, 어, 원슈타인, 기리보이, 자이언티.
멋있다 너. 형도 랩해.
정말요?
응. 쇼미더머니 알아?
네.
어, 거기 같이 나왔었어, 형이랑. 기리보이 형이랑.
나인.
아니, 아니, 아니. 쓰리. 너 두 살 때.
아, 쓰리.
<laughs> 바비라고 알아?
아니요?
바비는 몰라?
네.
모르지, 모르지. 아. 사랑을 했다 알아? 사랑을 했다.
모르겠다. 네, 그거 알아요.
그거 형이 부른 거야.
아.
아하. 오빠 부른 거야.
에?
<laughs> 진짜로?
아이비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 아이.
옛날에 그거 애들 그거 노래 모르면 다 아싸하고 막 그랬는데.
그 정도야? 형 인기 많을 것 같아?
네.
어, 인기 많을 것 같아?
네.
왜, 왜?
가수 목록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알아보지 않을까.
어. 형 인기가 왜 많을 것 같아?
클래식하고, 예.
클래식해. 어.
음, 애들이 힙한 스타일을 되게 좋아해요.
응. 오, 뭐 또 이렇게 인기 많을 것 같다고 하긴 했지만 별로 이렇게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아. 혹시 hater라는 말을 알, 알까?
잘 모르는데
hater라는 말을 잘 몰라? 나를 되게 좋아해주는 사람도 되게 많지만, 어, 그렇지, 맞지.
싫어하는 사람도 있죠.
음, 그게 이제 미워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야, hater. 건우를 미워하는 사람은 건우의 hater인 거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나의 hater인 거지. 혹시 하랑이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괴롭히는 애들이 많.
어, 괴롭히는 애도 있어?
어, 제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걔네가 저를 싫어하는 것도 많았어요.
응. 응, 응. 그럴 때 어떻게 해, 혹시?
그냥 무, 무시해요.
무시해?
그냥 지나쳐요.
지나쳐? 어, 그냥 신경 안 쓰는 편이야?
예.
어, 막 앞에서 뭐 따지거나.
음, 그럴 때도 있긴 있었는데 애들이 뭐 어때 장난이니까 하고 그냥 가버리니까 더 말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응, 응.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그래서 쉬는 시간마다 하- 화장실에 가서 울었었어요.
어, 못 피할 때도 있지 않아? 그 약간 hater들한테.
예.
어떻게 해, 그럴 때는?
그럴 때는 그 친구가 일부러 제 우유를 쏟았는데 그때 막 싸웠어요.
어. 그치, 화가 나면 어쩔 수 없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맞아.
저는 그냥 덤비라고 해요.
오!
그냥 싸워요.
어, <laughs> 래퍼네. 이미 래퍼네, 너는. 뭐, 하랑이는 왜 싫어하는 것 같아? 왜 괴롭히는 것 같아?
제가 만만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애들이 저만 괴롭혀요. 다른 애들 한, 한 명도 괴롭히는 애들이 없어요.
넌 착해서 그런 거 아니고?
아니, 제가 만만해 보이나 봐요.
오빠도 약간 화를 잘 못 내. 약간 사람들 앞에서 약간 미운 말 이런 거 잘 못 해가지고.
아, 저도 진짜 진짜 그걸 못 냈어요.
그치, 그치. 그래서 오빠는 이제 막, 어, 화를 내지도 못하고 막, 어, 뭐 엄마한테 이 나이 먹고 이럴 수도 없잖아. <laughs> 뭔지 알지?
<laughs> 이 나이 먹고.
<laughs> 이럴 수도 없어가지고 이제 가사를 써.
그쵸, 그쵸. 아, 가사.
이제 내 마음에 있는 말들을 이제 다 끄집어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이제 hater들한테 이제 말을 한단 말이야. 래퍼니까 형 나름대로 이제 좀 약간 대응하는 방법을 좀 이렇게 보여주려고 해.
예.
랩을 좀 해보려고 해. 그래서 건우가 이제 건우의 hater들도 생각하면서 그냥 이 노래 같이 들어줬으면 좋겠다. 가슴에 있는 막 무거운 것들이 좀 풀리지 않을까. 응, 한번 노래를 불러봐 줄게, 내가.
음, 네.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한번 불러볼게. 예! Hey!
Yeah. 멋진 친구들의 멋진 시간들을 놀러 다녀. 너네 눈을 돌려. 꼴 보기가 싫어. 네가 제일 좋아라 하는 가게에서 숨어시켜. Yeah. 내 머리 위에 인간을 둘 수 없지. 고집불통 이상 주인은 죽어도 자존심이 쥐어 보야 뭐. Freak you up if ever try to test me. 정신이 호미에 혼든 길거리 too much shots on my 머리에. 멍청한 패거리 언제나 짐을 지하면 다 빼먹지. 저들이 사방에 I love my enemies. 얘네들 때문에 또 넌 내가 되고 내 feeling adrenaline 느껴지는 에너지. 가무 대표 Playboy ladies cool boys 훔쳐요. 신을만 필요 없어 더 가무 대표 Playboy ladies cool boy 훔쳐요. 신을만 필요 없어 더. Yeah, why you mad, son? 던져줘. 속았다 아무것도 못했어. Why you mad, son? 던져줘. 속았다 아무것도 못했어. Why you mad, son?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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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운대요. Hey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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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났대요. Hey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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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운대요. Hey 아무것도 못하죠. 야 우냐?
짜자잔. 아, 고맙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네. 아, 좋아요.
어, 좋아. <laughs> 어땠어? 그 hater들을 생각하면서 들으니까?
기분이 아주 화가 다 풀리는 것 같아요.
어, 진짜? <gasps> 진짜로?
네.
그거면 됐어. 형, 그러면 이 노래를 잘 쓴 것 같아.
뭔가 사이다를 마시면 촥 나가잖아요.
아, 고맙습니다.
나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거예요?
원래 랩이란 게 그래.
처음엔 밝았는데 노래마다 뭐지 감정을 표출하는 걸 보면서 속마음은 또 다르구나라는.
응, 응. 아, 그냥 센 척 하는 거야, 그냥. <laughs> 형 원래 좀 소심하고 이렇게 좀 바보야. <laughs> 형은 이제 화가 나면 약간 이런 식으로 가사를 쓰고, 형은 형 방식대로 이렇게 푸는 거거든.
음. 아.
그러니까 하랑이도 어, 하랑이만의 방식이 있을 거야, 분명히. 처음에 건우가 이제 그냥 지나친다 그랬잖아.
예.
어, 그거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 그냥 다 지나쳐버리고 형 방처럼 그냥 주위에 건우가 좋아하는 것들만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쌓아놓고, 내 방만큼은 그 hate라는 감정이 절대 못 들어오게 하랑이도 주위에 좋아하는 거, 긍정적인 걸로 이렇게 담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Yes.
Yes.
뭐 할 때 스트레스가 가장 많이 풀려?
저는 맘 놓고 그냥 노는 거예요.
그럼 노는 거 제일 좋아하면 형이랑 게임 한판 할까?
좋아요.
저 피카츄.
피카츄?
비가 비가.
뭐 해봤구나 너.
해본 게 아니라 알아요, 그냥.
응. 알아 뭔지? 집에 있어 이거 혹시?
예.
진짜? 뭐야 반칙이야. 뭐야 너 어디 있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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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잠깐만.
아니, 진짜! 이게 도망가지 마시라고요!
어디가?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너무 쉽잖아요.
큰일 났다 이제. 잘 가.
아, 아까비.
어, 안녕. <laughs>
아,
명승부였습니다.
네.
아까웠습니다.
더 하면 안 돼요?